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원래 자기 전에 녹음을 하고 이걸 올리고 자야 되는데 오늘은 좀 바뀌었어요. 먼저 잠을 자고 이제 일어나서 녹음을 하고 있어요. 원래도 상태가 안 좋긴 했는데 오늘은 자다 지금 깨서 더 상태가 안 좋을 수 있겠네요. 너무 너무 졸려가지고 수면제도 안 먹었는데 그냥 잠이 쏟아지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잤어요. 지금도 사실 졸려요. 근데 하루에 하루에 하나는 녹음을 하고 싶어가지고 스스로와의 약속을 <laughs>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남기고 싶은데 넘기고 싶진 않아가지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지금 뭐 주제도 딱히 없고 그냥 떠들고 있습니다. 원래 제가 주제가 있네요. 그냥 떠드는 거지. 어제였지만 오늘이라고 가정하고 그냥 오늘은 딱히 한 게 없어요. 네. 그냥 많이 누워 있었어요. 네. 제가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몸 상태가 그리 좋지 않아요. 네. 그래도 얼마 전에 또 상태가 좀 더 안 좋아져가지고 악화돼가지고 예. 몇 년 동안 개고생하면서 관리한다고 했는데 다시 악화가 돼가지고 멘탈도 많이 깨지고 그랬는데 조금 다시 공부를 하고 침상 안정해가지고 기본적인 거부터 약 먹는 거 시작해가지고 지금 조금 나아지긴 했거든요. 이제 없던 등에서 막 작열통까지는 아니지만 허리에서 막 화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며칠 좀 이제 쉬고 그러다 보니까 잡았어요. 네, 그건 좀 괜찮긴 한 것 같은데 아직도 좀 전보다는 조금 더 안 좋아가지고 그리고 요즘에는 무릎이 아파오기 시작했어요. 조금만 서 있어도 무릎이 아프더라고요. 사실 오늘 멘탈이 좀 박살났는데 다시 무릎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니까 허리가 아픈 게 아니라 <laughs> 무릎이 아파요. 또 찾아보니까 이게 허리 디스크로 허리를 못 쓰니까 무릎을 많이 써서 아플 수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뭐 그것도 맞는 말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아까 제 몸한테 얘기 좀 했어요. 왜 자꾸 이러냐고 좀 하소연도 좀 하고 그리고 누웠더니 잠이 쏟아지더라고요. 아무튼 멘탈이 안 좋다. 잠은 잘 잤다. 벌써 해가 뜨려고 한다. 뭐 이 정도 되겠습니다. 오늘은 짧게 끝낼게요.